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 일차를 했고요. 역시 몸무게를 재보니까 살이 좀 찌긴 쪘더라고요. 근데 괜찮습니다. 제가 오늘 낮에랑 저녁에 좀 그래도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위해서 했던 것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점심을 갈치구이를 먹었지만 밥을 되게 적게 먹었다는 것. 두 번째는 제가 오늘 야근을 좀 해서 늦었지만 그래도 저녁에 간단하게 샌드위치랑 그리고 프로틴 쉐이크를 먹어봤습니다. 사실 프로틴 쉐이크가 그렇게 맛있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거기서 먹는 이제 약간 미숫가루를 먹는 느낌인데 물에 타가지고 불려서 먹는 느낌? 그 느낌이어가지고 그렇게 좀 오늘을 이렇게 보냈는데, 아 근데 이게 좀 이런 상황을 겪다 보면은 잠을 좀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당장 야식을 먹고 싶은 유혹이 좀 흔들리고 있는데 오늘 하루 좀 이렇게 빨리 마무리해서 잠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스위치온 다이어트 한번 해보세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약간 아침에는 그래도 살 다시 쪘다가 지금 그래도 저녁의 상태를 보니까 다시 어제 그 어제 아침에 쪘던 그 공복의 상황이 다시 되어가지고 팔십오로 좀 다시 내려왔습니다. 약간 이 좀 유지 왔다 갔다 하면 좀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들 좀 할 수 있지 않을까. 오늘 삼 일차고 그냥 계속 이대로 추세를 유지해서 팔십사로 내려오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